안녕하세요. 자출을 가장 자출답게 한다고 자부하는 오성산 라이딩의 리더 오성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. 날씨가 갑자기 떨어져서 오늘 사 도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모든 사람들이 옷이 상당히 두툼하게 입고 아, 자전거 타는 모습이 보입니다. 아, 옆에는 어, 시티팜이라고 동부간선도에 잘 조성된 그 농장입니다. 농장. 지금 배추도 어느 정도 커가지고 아, 배추는 한 보름 있으면은 얼추 김장 가능할 것 같고, 어, 무는 지금 캐도 뭐 손색이 없습니다. 예, 갑자기 한 두 달 반 정도에 아, 이 김장 채소들이 많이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옆에는 이제 겨울맞이 작업들을 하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. 벌써 시월 중순이 지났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